기원전 삼백삼십사 년에 알렉산더 대왕의 동방원정을 떠났고 인도의 인더스강까지 갔다가 다시 바빌론으로 돌아와 기원전 삼백이십삼 년 사망하고 그로부터 백 년 후 동양에서 커다란 역사의 분기점이 있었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동양의 전쟁사를 살펴볼 텐데요. 기원전 이백이십일 년에 중국의 춘추전국시대가 통일됩니다. 중국의 춘추전국시대는 중국사 최초의 분열시대로 춘추시대와 전국시대로 다시 나뉘는데요. 어, 이 춘추시대와 전국시대는 정말 다른 시대입니다. 우선 춘추시대 때 쪼개진 국가들은 제후국들이었습니다. 관념상 각 제후국의 제후들은 주나라의 천자를 모시는 사람들이었죠. 비록 주나라의 옛 위상이 추락하고 실권을 전혀 발휘하지 못했지만 주나라는 분명히 존재하고 있었고 명분상 제후들은 주나라의 천자를 보필하고 주나라의 체제를 지켜야만 했습니다. 제후국의 각 제후들이 서로 싸우며 전쟁을 벌이기는 했지만 이건 중국 전역을 통일하기 위한 전쟁이 아니라 독보적인 패권국가 혹은 제후의 경우 패자가 되어서 주나라 천자를 모시는 제일의 제후가 되는 게 목표였죠. 그리고 춘추시대는 수백 개의 제후국들이 난립했습니다. 그런데 전국시대가 되면 이야기가 달라지죠. 일단 전국시대는 주나라가 멸망합니다. 이제 주나라 천자를 모신다는 관념이 사라지는 거죠. 그리고 제후들은 제후에서 벗어나 이제 왕을 칭하면서 제후국에서 벗어났고 각 국가들 간의 전쟁은 서로의 국가를 없애버리겠다는 멸망전의 형태로 바뀝니다. 또 전국시대부터 중국사는 철기시대로 돌입하기 때문에 전쟁은 더 격렬해지고 각 전투마다의 사상자 또한 춘추시대에 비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죠. 그래서 전국시대 때는 국가를 부강하게 만들기 위한 다양한 사상이 유행하고 전쟁만큼이나 외교가 중요해지죠. 춘추시대 때 수백 개에 달하던 제후국들은 전국시대가 되면 일곱 개의 국가로 정리가 됩니다. 이 일곱 개의 국가들을 전국 칠웅이랍니다. 우리가 결말은 다 알고 있죠? 전국 칠웅 중 진나라가 전국을 통일하고 그 통일한 군주가 진시황이었다는 것을요. 이번 전쟁사 영상에서는 하나하나의 전투가 아니라 진시황의 통일전쟁 전체적인 양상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진시황이 군주로 있던 진나라는 진시황 이전부터 강력한 법치주의를 지향했던 법가의 사상을 받아들여 변법을 단행했습니다. 이 법가 사상의 변법으로 진나라는 빠르게 강력해지죠. 강력해진 진나라에 맞서기 위해 다른 여섯 개의 국가들이 연합합니다. 진시황에겐 두 재상이 있었습니다. 한 명은 이사, 다른 한 명은 한비자였죠. 이사와 한비자는 같은 법가 사상가로 순자에게서 배운 같은 동문이었습니다. 단 이사와 한비자는 서로 반목했고 진나라가 어느 나라를 먼저 쳐야 하는지를 두고 이사와 한비자가 부딪혔습니다. 이사는 한나라를 쳐야 한다고 말하고 한비자는 조나라를 치라고 말했죠. 이사는 한비자를 스파이로 몰아 죽여버린 뒤 진시황은 한나라부터 족치기 위해 출전합니다. 기원전 이백삼십 년 진시황은 장수 등을 한나라로 보냈고 등은 한나라 곳곳을 점령한 뒤 한나라의 수도 신정을 포위하였습니다. 결국 한왕은 항전을 포기하여 항복해버렸고 수도마저 함락되었죠.
등은 남은 한나라 잔존 세력을 소탕하면서 전국 칠웅 중 한나라가 가장 먼저 아웃되었습니다. 나중에 한나라 수도 신정에서 부흥운동이 일어나자 진시황은 한왕완을 죽여버립니다. 다음은 조나라였습니다. 조나라는 노장 염파와 이목 장군 둘이서 조나라를 책임지고 있었습니다. 다만 진나라의 신하 운료가 조나라의 간신 곽계를 포섭해 조나라의 도양왕과 두 장군을 이간질합니다. 염파도 매우 유능한 장수이기는 했으나 다혈질 성격에 할 말은 꼭 해야 하는 성격이라 조나라 도양왕이 탐탁치 않아 했다죠. 조나라 도양왕은 염파를 파직시키자 염파는 위나라로 망명을 가버렸습니다. 염파가 나가니 그제서야 염파의 필요성과 빈자리를 확 깨달은 조나라 도양왕은 염파에게 화해의 제스처를 보내고 염파도 돌아오고 싶어서 귀국 준비를 하던 찰나 간신 곽계가 염파의 귀국을 가로막았습니다. 염파는 초나라로 가서 그곳의 장수가 되었지만 딱히 하는 일 없이 있다가 조나라에서 군대를 지휘하고 싶다는 유언을 남기며 초나라에서 죽었습니다. 조나라의 이목 역시 전국시대 최고 무장 중 한 명이었는데 조나라는 위치적 특성상 북방의 흉노족의 침입이 잦았습니다. 이걸 제대로 막아내고 흉노족을 토벌한 장수가 이 조나라의 이목이었습니다. 기원전 이백이십구 년 진시황은 왕전과 양단화에게 조나라를 멸망시키도록 하였습니다. 조나라의 염파는 없었지만 이목이 진나라군을 일 년간 막아냅니다. 조나라의 유일한 희망이 이목이었는데 이번에도 간신 곽계가 조나라 유류왕과 이목을 모함했고 조유류왕은 이목을 해임했습니다. 이목은 자결하고 세상을 떠나버렸죠. 이목이 없는 조나라는 뭐 한주먹거리였고요. 예, 진나라의 왕전 장군이 거침없이 진격해 기원전 이백이십팔 년 수도 한단이 함락되고 조유류왕이 항복하면서 조나라도 멸망합니다. 한나라와 조나라가 멸망하면서 최북방에 있던 연나라가 위협감을 느꼈습니다. 본인들이 다음 타깃트가 될 수 있다고 생각했죠. 연나라는 진나라와 전면전을 벌여서 이길 수 있다는 확신이 없었어요. 연나라의 태자였던 단은 형가라는 자객을 섭외해 진시황을 암살해버리겠다는 대범한 계획을 세웁니다. 진나라로 떠나기 전 형가가 바람 쓸쓸하고 역수 강물은 차구나 장사 한번 가면 돌아오지 못하리 라는 노래를 부르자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다 울었다고 하죠. 형가는 진나라로 망명을 하겠다는 명분으로 진나라에 입국합니다. 형가는 이제 진시황의 의심을 피하기 위해서 과거에 진나라를 배신하고 연나라로 망명을 갔었던 번오기의 목을 갖다 바쳤습니다. 형가가 연나라에서 번오기를 찾아가서 진시황을 암살하기 위해선 번오기, 당신의 목이 필요하다고 하자 번오기가 직접 자결했다고 하죠. 번오기의 목을 가져온 형가에 이 진시황은 의심 없이 환영해 주었죠. 형가는 진시황을 알현하는 자리에서 연나라에서 가져온 진귀한 물건들을 진상했고 진상품을 보여주겠다며 진시황 가까이 접근하더니 사정거리에 들어오자 명검, 상저를 꺼내들어 진시황을 시해하려고 했으나 실패합니다. 어, 하지만 진시황의 옷이 찢겨질 정도로 정말 위험천만했는데 아슬아슬하게 암살은 실패하고 형가도 죽죠. 기원전 이백이십칠 년 형가의 진시황 암살 미수 사건으로 매우 분노한 진시황은 연나라를 공격했습니다. 태자 단이 직접 부대를 지휘했지만 진나라 장수 왕전에게 연전연패를 했고 수도 개가 함락되었습니다.
연나라의 왕 연왕 희는 요동으로 도주했고 이 모든 게 태자 단의 암살 사건 때문이라며 연나라 왕이었던 연왕 희가 태자 단을 죽인 뒤 그 목을 진시황에게 갖다 바치며 전쟁을 멈춰달라 부탁했습니다. 진시황은 일단은 연나라보다는 다른 나라들을 먼저 제압해야 한다고 판단했고 연나라 공격을 중단하고 위나라로 향했습니다. 기원전 이백이십오 년 진시황은 왕분 장군을 위나라로 보냈습니다. 왕분은 조나라를 멸망시킨 왕전의 아들입니다. 왕분은 기습적으로 위나라를 침공해 매우 빠른 속도로 위나라의 수도 대량을 포위하였습니다. 그런데 위나라의 왕 위왕 가는 백성들과 함께 결사항전하면서 진나라군의 포위를 막아내는 거 아닙니까? 이 왕분은 무턱대고 공격만 하다가는 함락에 실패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대량성의 지대가 낮은 특성을 이용해 인근의 큰 강줄기 방향을 바꾸고 기존의 위나라 제방들을 모두 부순 뒤 다시 제방을 건설했습니다. 그렇게 몇 주가 지나니 왕분이 건설한 제방에 엄청난 양의 물이 쌓였고 제방을 터뜨리자 대량성은 수몰되어 버렸죠. 엄청난 홍수의 위생 상태가 엉망이 되어버리니 위나라 대량성에선 전염병도 퍼졌고 결국 삼 개월 만에 위왕 가는 성문을 열고 항복하면서 위나라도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다음 진시황의 목표는 남방의 초나라였습니다. 초나라는 다른 국가들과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초나라는 진나라에 이어 전국 칠웅 가운데 국력이 넘버 투여서 진나라와 초나라의 싸움은 춘추 전국시대 통일전쟁의 드림매치였죠. 진나라군 병력은 이십만 명이었고 진나라의 사령관은 이신 장군이었죠. 어, 만화 킹덤의 주인공이죠. 이신의 진나라군은 매우 빠른 속도로 초나라 국경지대에서부터 초나라 내부 깊숙이 진격했습니다. 진나라 특유의 기병 전술이 빛을 발했죠. 이신의 진나라군이 초나라 수도 근처에 거의 도착했을 때 진나라군을 막은 초나라 장수가 나타나니 초나라 최후의 명장이라 손꼽히는 항연 장군입니다. 항우의 할아버지죠. 이 초나라의 용장 항연의 활약과 더불어 진나라의 초나라 점령지에서 반란이 터져버렸고 진나라군은 반란을 진압하러 돌아가던 중에 항연의 기습을 받아 대패를 해버렸습니다. 진시황은 진나라의 모든 국력을 끌어다 모아 어, 무려 육십만 명의 군대를 조직했습니다. 그리고 은퇴한 노장 왕전을 직접 진시황이 찾아가 사령관을 부탁했고 조나라 멸망전의 사령관이었던 왕전이 초나라 멸망전에서도 사령관을 맡았습니다. 초나라 측에서도 모든 걸 끌어모아 사십만까지는 모으고 항연이 지휘했습니다. 어, 이 병력 숫자는 뭐 어련히 과장되었겠구나 하시고 그냥 넘어가 주세요. 왕전 대 항연, 명장 대 명장의 대결. 그런데 왕전의 작전에 다소 당황스러웠는데 성을 쌓고 지키기만 하며 적극적으로 나서질 않았습니다. 장기전은 공격하는 쪽이 불리하기 때문에 어, 항연은 왕전의 의중을 파악을 못합니다. 이렇게 장기전으로 가면 군사력의 싸움이 아니라 경제력의 싸움이 됩니다. 그 경제력의 싸움에서 진나라가 이깁니다. 진나라는 그간 경제력을 튼튼하게 다져놓고 있었고 무려 육십만 명이 전쟁에 나서도 보급 문제에 어떠한 차질도 없이 병사들은 잘 먹고 좋은 무기 쓰고 이런 병사들의 질적 수준이 높았죠. 하지만 초나라는 시간이 지나며 장기전을 이어갈 수 있는 여력에 딸리고 모든 면에서 물자들이 고갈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영토 넓고 인구 많다고 해서 무조건 경제력이 뛰어난 것이 아니라 결국 국가의 경제력은 시스템과 행정의 문제라는 게 진나라 대 초나라 싸움의 교훈입니다. 결국 초나라가 지친 모습을 보이자 그때 왕전이 총공격을 감행했고 기 전투에서 초나라 군대를 격파, 항연은 싸움 도중 전사했습니다. 초나라의 수도 수춘이 함락되었고 이후 초나라 잔여 세력이 항전하지만 왕전의 강도 높은 소탕전으로 기원전 이백이십삼 년 초나라가 완전히 멸망합니다. 기원전 이백이십이 년 진시황은 위나라 멸망전 당시 사령관을 맡았던 왕분을 이미 식민국가였던 북방의 연나라로 보냈습니다. 이미 일전에 연나라의 수도는 함락되었고 요동으로 도망간 연왕 희를 체포하는 것이었는데요. 끝내 연왕 희가 체포되면서 연나라도 망했습니다. 마지막은 동방의 제나라였습니다. 진시황은 처음엔 사신을 보내 항복을 종용했으나 제나라 왕이었던 제왕건은 거절합니다. 진시황은 몽염 장군을 시켜서 제나라로 보냈습니다. 그런데 제나라가 꽤 잘 싸우는 겁니다. 잘 버티긴 했는데 진나라의 기병부대가 우회기습 전술을 써서 제나라 부대를 격파했고 제나라 수도 임치까지 진격, 임치성을 포위했죠. 그런데 제나라도 돈은 많은 나라에서 항전을 한다면 할 수는 있었습니다. 진나라의 몽염 장군도 굳이 총공격을 가하지 않고 포위만 하고 있었는데 진시황이 제왕 건에게 오백 리 봉토를 주는 조건으로 제왕 건은 성문을 열고 항복합니다. 이렇게 마지막 제나라도 기원전 이백이십일 년 멸망하죠. 오백 리 봉지 준다는 거 진시황의 거짓말이었고요. 진시황은 제왕 건을 숲에 연금해 두다가 굶겨 죽었습니다. 이로써 진시황의 진나라가 중국 역사상 최초의 통일왕조가 되었던 겁니다.